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김어준입니다. 동해, 동해 석유 개발 가능성을 이십 퍼센트대로 평가함으로써 윤 대통령으로 하여금 최초의 국정 브리핑까지 하게 만든 액트 지오사가 지난해 한국 석유공사와 계약 당시 사 년간 세금을 체납해 법인 자격 박탈 상태였다는 시사인의 보도가 있자 석유공사는 세금 체납은 사실이나 계약에는 문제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대한민국 정부기관과 직접 계약해 동해 석유의 가능성을 확인해줄 기업이 전 세계에서 세금을 사 년 체납한 사실상 일 인 기업 하나밖에 없었던 건가요? 이상하다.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.